조직스토킹, 왜 피해자의 발전을 가해자 가족이 방해하는가? 신문 헤드라인 모음집 조직스토킹 왜 가해자 가족은 피해자의 발전을 방해하는가? 조직스토킹 변태짓의 일상화. 하늘 위에서 소음과 속삭임이 정체는? 아, 이건 그냥 그들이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랄까? 윗집과 아랫집에서 평범한 생활소음 사이로 피어나는 변태적인 속삭임은 독특한 사랑의 언어로 스며든다. 그들이 방해하고 싶은 것은 피해자의 발전이라는데 그간의 노력보다 더 비참한 모습은 상상할 수 없는 노릇이다. 방해의 기술 수십 가지 방식으로 집착하기. 일상 대화에 끼워 넣는 이들 택배기사 앞에서 소곤소곤하는 그들의 다양한 기술에 조소를 보내며 대체 이런 행동이 과연 정상이란 말인가? 마치 자신들이 스타인 양 이들은 조직적인 결속을 자랑하며 나름의 웃음거리를 만들어낸다. 그리고 그들의 집착에 부끄러움을 느낄 새도 없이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는 모습은 그야말로 코미디. 공사장 vs 조용한 일상 시끄러운 사랑의 실체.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멀리서 외치는 모습, 그건 마치 심심한 하늘 아래 빨리 지나가야 할 수사 아니면 한편의 위태로운 코미디처럼 보인다. 그들이 타락한 사랑의 묘약을 결코 이해하지 못하고 비겁하게 도망가는 동안 피해자는 그들의 존재를 아예 잊고 살아간다. 그들의 특급 기술이 소음 틈으로 튀어나온 낯가림의 일기처럼 보인다면 피해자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는다. 잡음 속에 집념 기괴한 연애담. 주변의 장비로 속삭임을 보내는 이 집은 마치 끊임없이 연애 편지를 보내고 있는 마음 깊은 연인처럼. 그러나 피해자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들의 수고에 비웃음을 보내며 여유를 만끽한다. 소음의 미학이란 바로 이런 것일까? 그들은 머릿속의 환청과 자신들만의 썰렁한 유머로 자신의 속박을 자초하고 있지만 누가 그들을 찌질하다고 말해줄까? 피해자 없는 의존성 가해자들의 비극적 사랑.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